여러분, 비누가 효과적일지 손세정제가 효과적일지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돌려전의 건강의 니들입니다. 요즘 자신의 면역력, 건강을 위해서 상당히 중요한 시기를 우리 국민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물론 제 주위 분들도 자기 면역 그리고 위생관리 엄청 신경 쓰고 있거든요. 그 중에 우리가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마스크 쓰기하고 손을 깨끗이 닦자, 요겁니다. 요거. 마스크 같은 경우는 구해서 착용을 하면 그만이지만 과연 손을 씻는 데는 어떤 방법이 제일 효과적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중에 마스크와 손세정제 품절 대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 영상에서도 손세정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남겨드린 적이 있어요. 손세정제 셀프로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제 영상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의문점이 생깁니다. TV에서는 손 닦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손세정제도 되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과연 이게 뭐가 더 효과적일까? 자, 그럼 먼저 손세정제가 어떻게 세균을 죽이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이 손세정제에 포함되어 있는 에탄올 성분이 그 감염균을 코팅하듯이 둘러쌉니다. 그래서 그 감염균의 먹이가 될 수 있는 것들을 차단함으로써 굶겨 죽이는 방식으로 죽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에탄올 성분이 몇 퍼센트냐에 따라서 세균을 효과적으로 죽일 수 있는 방법도 나눠집니다. 흔히 생각했을 때 에탄올 성분이 80, 90% 되면 더 효과적으로 세균을 죽일 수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에탄올 성분이 세균을 바깥쪽을 코팅시켜서 굶어 죽인다고 했잖아요. 너무 강력하게 되면은 에탄올이 이 안으로 서서히 침투하면서 이거를 완전히 코팅을 하면서 안쪽에서부터 코팅해가지고 이걸 다 막아버려야 되는데, 성능이 너무 좋아버리면은 다 짜마자 여기 팍 코팅시켜버리는 거예요. 이 안쪽에 있는 애들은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에탄올 성분이 70% 정도 되는 게 서서히 안쪽까지 스며들면서 코팅이 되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죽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밖에서 생활할 때 아니면 안에서 생활할 때 손세정제를 쓰는 게 효과적인지 비누를 쓰는지 효과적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비누로 씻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왜냐면 계면활성제라고 들어보셨죠? 우리가 평소에 샴푸 뭐 이런 비누 이런데 이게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우리는 이걸 피해서 사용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그 안 좋은 계면활성제 성분이 바이러스를 죽이는 데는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흐르는 물에 계면활성제가 섞인 이 비누를 쓰면 바이러스를 죽일 뿐더러 흐르는 물에 바이러스가 같이 떠내려가기도 하고, 그리고 손에 있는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다른 유해 성분까지도 한꺼번에 다 죽여버리고 버려버릴 수 있는 겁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미국 질병의학센터에서 손세정제를 쓰는 게 더 효과적인지 비누를 쓰는 게 더 효과적인지 연구를 했는데 비누를 통해서 20초 동안 흐르는 물에 씻는 게 더욱더 효과적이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흐르는 물에 비누로 씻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만일 비누로 손을 씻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때 손세정제를 사용하는 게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이 손세정제는 손을 씻을 수 없는 상황이 생겼을 때 어쩔 수 없이 이걸 쓰는 게 두 번째 선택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결론은 가까운 물을 보면 비누로 손을 빡빡빡빡, 그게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그 다음으로 손세정제를 사용해라. 이게 정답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비누, 과연 손세정제 뭐가 더 효과적일까에 대한 영상을 남겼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있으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